네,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 황보승희입니다. 옵티머스 펀드 사태 꼬리 자르기로 회피하지 마십시오. 감사원이 오천, 오천억 원대 피해가 발생한 옵티머스 펀드 사태에 대해 금감원 실무자 다섯 명에 대해서만 징계를 요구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당시 금융감독원 수장들은 징계 요구 대상에서 제외됐고 현 금융위원장과 금감원장에게는 기관주의라는 하나마나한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감사원이 펀드 설정에서부터 운영에 대한 검사, 감독까지 총체적 문제점이 드러났다고 밝혔음에도 정작 고위급 책임자를 제외한 실무자들에게만 징계 처분이 내려진 것입니다. 게다가 무리한 규제 완화 정책으로 일반 투자자들의 피해를 초래했다는 비판을 받는 금융위에 대해서는 별다른 조처도 없었습니다. 정작 몸통은 건드리지도 못한 꼬리 자르기 징계와 다름없습니다. 돌이켜보면 이용구 전 법무부 차관의 택시 기사 폭행 사건 봐주기 수사에서도 엘에이치 사태와 세종시 특공 사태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불리하면 실무자들의 책임으로 몰고 가는 것이 이 정권의 단골 핑계 아니었습니까? 이번에도 책임을 떠넘기고 어물쩍 넘어갈 것입니까? 옵티머스 펀드 사태는 단순한 금융 비리가 아닙니다. 청와대와 여당 의원들이 연루된 의혹을 받는 권력형 비리 게이트입니다. 그렇기에 더욱 철저하게 몸통을 규명하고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도마뱀의 몸통이 아닌 꼬리를 자른다면 언제든 다시 자라날 것입니다. 면죄부만 쥐어준다면 악순환은 반복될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정부는 꼬리 자르기로 회피하지 마시고 옵티머스 펀드 사태의 본질이 가리키는 몸통을 밝혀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 국민의힘 수석대변인 황보승희입니다. 네, 다음 집값 아닌 국민 잡은 문정권 부동산 정책 이제 그만 되돌려 놓으십시오. 어제 경실련은 세종시 특공 아파트를 분양받은 공무원들이 가구당 평균 오억 원 이상 총 십삼조 원에 달하는 불로소득을 얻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세종시 특공이야 늦게나마 폐지됐지만 얼마 전 부동산 투기 의혹으로 사실상 경질을 당한 김기표 전 반부패 비서관을 비롯해 전 국민의 공분을 샀던 엘에이치 사태, 남평원 특공 사태 등 문정부 하에서의 끊임없는 부동산 투기 의혹은 물론 스물다섯 번의 부동산 정책 실패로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국민들의 몫이었습니다. 당장 올 상반, 상반기만도 시세가 오르는 덕에 서울에 위치한 육억 원 이하 아파트 세 채 중 한 채가 증발했고 수도권 아파트값은 십삼 퍼센트나 올라 십구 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다가오는 대선을 앞두고 끝을 모르고 오르기만 하는 집값에 민주당 대선 경선 주자들은 국민 마음 얻겠다며 부동산 정책을 이 정권의 실정이라 손꼽고 반성한다는 말뿐 정작 문정권 부동산 정책의 틀을 깨겠다며 나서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당 대표 역시 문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잘못됐다 하면서도 실효성부터가 의문인 누구나 집 프로젝트 이야기만을 반복하고 있으니 민주당의 부동산 정책 반성에 진정성을 느끼는 국민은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부동산 시장도 민심도 둘 다 잡고 싶거든 집주인과 세입자 간의 갈등을 부추기고 전월세 매물 씨가 마르게 한 임대차 삼 법, 공시지가 대폭 인상에 따른 세금 폭탄 고지서 현실화 등 국민에게 부담만 떠안긴 폭망한 부동산 정책부터 원점으로 되돌려 놓으십시오. 명심하십시오. 실천 없는 말뿐인 반성은 문재인표 부동산 정책의 도돌이표일 뿐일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 국민의힘 수석대변인 황보승희입니다.